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입니다. 아침부터 꽃단장하고 어디 가냐? 사실 아침 아니고요. 지금 2시? 그냥 켰어요. 진짜 할 거 없기 때문에 켰습니다. 아, 날씨 좋다. 사실 유튜브도 좀 열심히 해보자 싶었는데, 아니 제가 컨텐츠 같은 게 마땅히 없다 보니까 뭐 찍어야 되지? 뭐 찍어야 되지? 하다가 방치하게 돼요. 근데 계속 이러다가 방치만 할 것 같아서 에이, 그냥 카메라를 켜자, 일단 씻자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모르겠어요 아직. 아, 그리고 근황을 좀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저 혼자 살지 않습니다. 이제 룸메이트가 있어요. 이제 총 셋이 살아요. 애들이 다 착해가지고 싸우지는 않고 저만 잘하면 돼요. 저만. 지금이 5월 5일이니까, 아니지. 지금이 5월 6일이구나. 이틀 후면 어버이날이니까 꽃집에 가서 카네이션 하나 사오죠. 아, 그리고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눈이 이상해요. 아, 이게 원래 내 눈이거든? 보이지? 내 눈이 이렇게 됐다니까? 짝눈 됐어. 왜 이럴까? 다 왔다. 안녕하세요.
싼 거요?
네.
싼 건 이거 10,000원 캐리어.
10,000원이요? 이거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뭐하지? 아, 너무 집 앞에 있잖아, 꽃집이. 이제 뭐 할까요? 이대로 끝내야 되나? 미션을 너무 빨리 클리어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뿌듯합니다. 사실 맘 같아선 그냥 현금 다발 확 주고 싶은데 저희 엄마 아빠는 제 도움 없이도 잘 살 분들이어서 그래서 돈이 없어가지고 아직. 전 언제쯤 여유가 있을까요?
뭐하지 이제? 님들아, 근데 이거 왜 이런 거예요? 눈 이거 어떡해요? 저. 그러니까 원래 이게 아니라니까. 원래 이게 내 정상 눈인데 요즘 이렇게 된다니까? 왜 이런 거야? 어? 원래 이게 내 눈이라니까. 근데 요즘 이상하다. 왜 이러지? 뭐 할까요 이제? <laughs> 뭐 할까? 뭐지? 아, 룸메 보여줄까요? 자? 자? 그리고 나머지 방은 얘는 눈 뜨니까 없던데요? 에이씨, 때려쳐. 때려쳐. 유튜브 안 해. 나랑 이 옷이랑 근데 색깔 좀 안 어울리지 않아? 야, 검은 게 낫다. 그치? Cool tone, warm tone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검은색이 잘 어울리는 거 보니까 쿨 톤? 인가 봐요. 그죠? 아무튼 뭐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고요. 바이.